그라인츠의 뒷골목엔 까마귀가 산다. 오로지 돈으로만 움직이며 다른 이의 목숨으로 제 배를 채우는 녀석들.
자칼?
크라울, 크로우.
저기요, 에이스 씨?
나는 그곳에서 살아가고 있다.
자칼! 듣고 있어? 설마 졸은 건 아니지?
듣고 있으니 시끄럽게 굴지 마라.
어머, 뻔뻔한 것 좀 봐. 내가 몇 번을 불렀는지.
됐고, 용건이라 말해.
지금 내 말을 끄는 거야?
볼일 없으면 끊겠다.
내가 돈 때문에 참는다. 타깃이 접근 중이야. 약 삼 분 뒤 목표 지점을 통과할 거야. 예상대로 경호원들을 앞에 쫙 깔아두고 가고 있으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도록 해.
지금 누굴 걱정하는 거지? 난 프로다. 멋대로 참견할 생각 마라.
어머, 자기 확대 해석이 심하구나. 누가 걱정을 했다고 그래? 난 내 돈이 없어질까 걱정했던 것뿐인걸?
아, 둘 다 시끄러워. 내 의뢰에 마음대로 끼어들었으면서 시끄럽게 굴지 좀 마. 집중이 안 되잖아.
전기톱을 들고 다니는 녀석이 시끄럽게 군다 떠들기는. 그리고 이 의뢰는 원래 내 것이었다. 착각하지 마라.
아니거든? 내가 먼저 찜해놓은 거였는데 너희들이 끼어든 거잖아.
바이퍼, 이 의뢰 원래 세 명짜리 임무였던 거 기억 안 나?
그래도 내 거야. 내가 가장 먼저 하기로 했었으니까 내 거 맞아.
시끄럽고 돌입한다.
<laughs> 내 거에 손대지 마!
뭐? 지금 앞에 경호원들이...
누가 있든 말든 상관없어. 어차피 다 죽을 테니. 사람을 죽이고 돈을 번다. 세상에 배척받는 하프로 태어난 내게 이 일은 천직과도 같았다. 이 일을 하면 더 이상 굶지 않아도 됐고 추운 곳에서 떨지 않아도 되었다. 그렇게 사람을 죽이고 죽여 배를 채워나가던 어느 날 주위를 둘러보니 내 몸에선 시체의 악취가 풍기고 있었고 나는 정말 시체 위에 까마귀가 되어 있었다.
봤지? 내가 더 많이 죽였어. 그러니까 이건 내 의뢰야.
하... 죽이는 대상과 눈을 마주치는 건 흔한 일이었다. 수십, 수백 번은 일어났던 일이었는데.
왜 대답이 없어? 내가 제일 많이 죽였잖아. 못 봤어?
봤으니까 그만 말해. 가라. 그, 그, 감사합니다.
뭐야, 왜 이렇게 허술해? 자칼, 뒤에 숨어있는 거 못 봤어?
너도 잘 들어. 내가 제일 많이 죽였으니까 이 의뢰 내 거 맞지?
어머, 얘 좀 봐. 많이 죽인 게 무슨 소용이야. 마지막은 내가 죽였으니까 내가 의뢰비에 사십 퍼센트 가져갈 거야.
뭐라는 거야? 내가 제일 많이 죽였다니까?
방금 내가 마무리한 거 못 봤어? 의뢰를 끝낸 건 나니까 내가 가장 큰 역할을 한 거지.
<laughs> 누가 저거 죽여달래? 뒤에서 놀고만 있었던 주제에 가장 큰 역할은 무슨. 넌 왜 아무 말도 없어?
다른 이의 죽음으로 생을 연명하는 삶.
너 왜 자꾸 죽은 걸 쳐다봐? 아는 애야?
이런 삶에 무슨 의미가 있지? 멋대로들 해. 난 간다.
쟤 왜 저래?
글쎄, 우리의 에이스 씨께서 사춘기인가 보네?